이번 순방은 한미 관세 협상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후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으로까지 외교를 다변화한다는 의미가 있으며 올해 마지막 다자외교 무대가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오늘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국익위한 외교 강행군을 떠나는 대통령의 1호 1호 해외 먹튀, 돌아오면 국정조사 특검이라며 악담을 퍼부었습니다. 지난 에이펙 정상회담 슈퍼위크 시기에도 국민의힘은 발목 잡기에만 급급했습니다. 국민 대다수가 성공적이라 평가하고 있는 한미 관세 협상의 국익 시트마저 빈손 협상이라며 민심과 동떨어진 딴소리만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언제까지 국제외교의 전쟁터로 떠나는 장수의 뒤에서 저주의 주문과도 같은 악담을 퍼부으며 실패만을 바랄 것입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과의 협상 타결과 관련해 전면에서 정말 힘센 강자와 우리의 국익을 지키기에 협상을 하는데 뒤에서 자꾸 발목을 잡거나 왜 요구를 빨리 안 들어주느냐라고 하는 것이 참 견디기 힘들었다며 소회를 밝힌 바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국익을 발목 잡아 국민의 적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라면 무차별적 공세를 거두기 바랍니다. 국민을 위한 외교를 방해하지 마십시오. 한동훈 전 대표, 근거 없는 내피셜 정치로 국민을 호도하지 마십시오. 한동훈 전 대표가 대통령 측이 협박받았을 것이라며 전직 법무부 장관의 발언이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내피셜을 쏟아냈습니다. 어떤 증거도 없이 생각한다는 식의 무책임한 말로 현직 대통령을 모욕하고 국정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한 전 대표가 말하는 법치입니까? 1심 판결문 어디에도 대통령과 대장동 일당을 연결하는 증거는 없습니다. 이는 정치검찰의 이재명 죽이기 수사에 초라한 성적표입니다. 한 전 대표가 집착적으로 언급하는 7천억은 검찰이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 추징하려던 대장동 일당의 수익입니다. 해당 혐의는 1차 수사 당시에는 제기되지 않았으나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후 2차 수사에서 별건으로 추가된 바 있습니다.
이는 이재명 대통령을 엮을 진술을 받아내기 위한 목적의 무리한 수사가 아니었냐는 합리적 의심을 낳은 바 있습니다. 1심 재판부는 해당 혐의에 대해 이미 언론 보도, 성남시의회 발언 등을 통해 외부에 공개된 정보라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반면 대장동 일당의 뇌물수수 등 별개 혐의는 유죄로 인정해 473억 원의 추징을 선고했습니다. 이렇듯 정치검찰의 무리한 기소임이 드러났음에도 한 전 대표는 이를 추징 포기로 둔갑시키며 자신의 정치적 재기를 위한 가짜뉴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사실과 법리를 의도적으로 왜곡하는 허위선동으로 국민을 속이려 하지 마십시오. 또한 그 끝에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극우의 끝에 서겠다 천명한 장동혁 대표, 우리가 황교안이다는 결코 빈말이 아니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11월 16일 12.3 불법 비상계엄 정당화와 부정선거 음모론 주장에 앞장서온 극우 정당들과 내년 지방선거에서 연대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그 대상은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이끄는 자유와 혁신, 조원진 대표의 우리공화당, 전광훈 목사가 창당한 자유통일당 등이라고 합니다. 지난 11월 12일 우리가 황교안이다라고 외친 것이 결코 빈말이 아니었습니다. 내란이 남긴 상처를 봉합하고 완전한 내란 종식에 나서야 할 때 국민의힘의 극우 정당들과의 연대 천명은 극우 보수층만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는 국민과의 절연선언이자 선전포고입니다. 국민의힘 당대표가 부정선거와 내란 선동에만 몰두하고 있는 극우와의 연대를 천명한 것은 이원정당 해산 스위치를 누른 것과 다름없습니다. 장동혁 대표의 발언이 국민의힘의 뜻인지 장 대표 개인의 뜻인지 명확히 밝히십시오. 또한 동조 세력들은 종국에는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반드시 따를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